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자, 이번에는 일레븐 테이블 테니스 VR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이제 어떻게 하는지 정도만 한번 보고서, 지금 완전 초보예요, 초보. 완전 탁구 뉴비입니다. 능내예요, 능내. 한번 이지 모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지 시작. 서브부터가 과연 잘 되련지. 이거는 먹어라! <laughs> 별거 아니죠? 자, 또 갑시다. 서브. 근데 서브할 때가 가장 긴장돼요. 아, 근데 이런. 아! 아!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 모르겠어요. 한 번 더. 아! 아. 진짜 서브가 왜 이렇게 힘든지. 이거는 먹어라! <laughs> 아니, 이런. 실합니까? 이거 비기고 있는 거? 이거나 먹어라! 아! 아, 제발. 제발. 선생님, 살살 좀 해주세요. 진도가 너무 빠릅니다. 예, 진도가 너무 빠르다고, 이 사람아. 안 돼! 오, 살았죠? 아, 오, 야, 이걸. 야, 으아! 아, 진짜 미치겠네. 아니! 야! 아, 진짜 미치겠다. 이 대 팔 실합니까, 진짜. 와, 무슨 이 대 팔 가르마도 아니고, 씨. 아! 야! 야, 너, 어, 집에 돌아갈 때 조심하란 말이야. 집에 돌아가는 길 조심해, 너. 큰일 나는 수가 있어, 너. 탁구채로 맞아, 너. 아! 아, 다시 갑시다. 포기란 없습니다. 이길 때까지 가는 거예요. 오씨, 이런 치사하게 구석을 노려? 오, 이게 끝다리가 맞네. 와, 이게 뭐야. 이거나 먹어라. 그렇지. 아, 서브할 때가 제일 긴장돼요. 서브 실패가 몇 번이지? 처음에 서브를 어떻게 하는지도 몰랐어요. 규칙도 몰라갖고. 야! 야! 하!
야! 아니, 진짜. 야, 으아, 아, 아하, 하. 제발. 야! 내 손이 아니야, 이건. 내 손이 아닌가 봐. 아씨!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나한테. 오우. 야! 아니, 왜 나한테 그래. 아니, 좀 살살 하라고. <laughs> 미친. 아니, 좀 살살 해주세요, 선생님. 진도가 너무 빠릅니다. 아니. 아니, 진짜. 아니, 돌겠네. 야! 어디가? 무슨 일이 일어나죠? 자, 이제 시작해봅시다, 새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잘 모르겠어요. 아니, 이런, 씨. 자, 천천히. 진, 아니, 진짜. 아니. 아니, 이거 오늘 안에 이깁니까, 이래서? 잘 모르겠는데, 오늘 안에 이길지 말지? 아, 이거 오늘 안에 안 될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아니, 저기, 뭐야, 와, 치사, 와, 이거 봐. 나 약 올리네, 이제. 어? 인성보소? 와, 씨, 탁구 대로 저거 받아치는 거 실합니까? 이지 모드라며! 이지하지 않잖아. 오야, yes! 봤냐? 어? 나도 한다면 하는, 어? 그런 사람이야, 어? 하하! 뭐야, 저거! 쟤도 멘탈 터졌죠, 지금? 왜요? 멘탈 터졌어, 갑자기. 야! 하하! 봤냐? 와, 제 고개 흔드는 거 보세요. 야, 화났냐? 야, 삐졌냐? 야, 삐졌냐? <laughs> 아니, 이런! 야, 이게 진짜 세기의 대결이다, 진짜. 와, 진짜. 아, 돌겠네. 아, 나구나, 서브. 아, 야! 아니, 이런, 뭐 이런 경우가. 하하.
야, 안 돼! 아니, 진짜 돌겠네. 야! 안 돼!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나한테. 내가 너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어? 내가 져달라고 돈까지 줬잖아. 다음에, 아, 다음에 이겨보도록 할게요. 아, 이길 때까지 갑니다. 아, 아, 진짜? 해보, 해보자는 거지, 나랑, 어? 지금 나랑 해보자는 거야, 어? 어, 나랑 해보자는 거냐고, 어? 밤길 조심해. 탁구채로 뚝배기 깨지는 수가 있어. 하... 안 돼! 이거나 먹어라. 아, 제발. 오, 됐어요. 살았어요. 오, 죽는 줄 알았네. 안 돼! 안 돼! 아, 뭐? 뭐 어떻게 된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한눈 파다가, 아, 이런 진짜. 어, 치사하게 한눈 파는데. 어? 뭐 규칙에도 있잖아. 어, 상대방이 준비가 안 되는데, 어, 화면에 반칙이라고 서브. 아, 이런 미친. 야! 저리 가! 일로 오지 마. 얼굴 보기도 싫어, 너. 어? Yes! 봤냐? 이거나 먹어라. 하하. 멍청한 자식. 아! 네! 그, 아. 괜찮아요. 끝이. 이거는 안 돼! 안 돼, 내 회심의 일격이.
이거나 먹어! 아하, yes. 여기서 일 점은 따냅시다. 아니, 이걸 받아쳤다고? 안 돼! 아니, 이런. 와, 이게! 이게. 아니. 아. 갑시다. 뭐야, 누구야? 어이, 치사하게. 어? 치사하게, 어? 여기까지 공을 쳐줘야지, 어? 사람이요? 스포츠맨십이 없네. 스포츠맨십이 없어. 야, 나 탁구한 지 지금, 어? 삼십 분도 안 됐어. 봐줘야 될 거 아니야! 미친놈아! <laughs> 미친 저걸. 아니, 미친, 저 뭐야, 얘. 아니, 무슨 공을, 어? 야구해? 아니, 적당히 올려쳐! 미친놈아. 그렇지. 아, 지금 순조로워요. 아주 순조로워요. 아주 순조로워. 어, 순조롭다고. Yes! 봤냐? 그렇지! 아, 아, 점점 이제 승리에 대한 희망이 차오릅니다. 근데 그 배트맨의 베인이 그랬죠? 진짜 절망은 뭐다? 헛된 희망이다. 저 미친! 말이 씨가 된다고 조상님들이 늘 그러셨거늘. 그렇지! 아, 뭐 합시다. 합시다. 정석적으로 칩시다, 서브를. 야, 안 돼! 이거, 야, 야, 하, 허. 그렇지. 봤냐? 이것이 바로 나의 실력이니라. 알겠냐? 어, 보고 배우라고. 안 돼! <laughs> 이런 건 배우지 마. 아니, 이런 걸 배워야지 내가 더 잘하지, 그치? 내가 점수를 먹지. 보고 배우렴. 그렇지. 이런 건 하지 마렴. 아니, 이런 걸 하렴? 아, 나 왜 자꾸 말이 바뀌지? 헷갈리네. 많이 져갖고 지금 멘탈이 제정신이 아니에요. 아, 으, 아. 아.
그렇지. 타이죠? 이 점만 따면 이겨요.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침착하게. 침착하게. 나는 침착맨이다. 아니, <laughs> 뭔 소리야. 어, 나는 침착하게. 기회다! 그렇지! 자, 일 점 남았어요. 일 점, 일 점, 일 점. 일 점만 하면은. 하... 괜찮아, 괜찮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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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기회 있어요. 아직 기회 있어. 안 돼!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아직, 아직 안 졌어요. 아직 안 졌어요. 아! 아, 진짜. 하... 어떻게 나한테 이런 실화냐. 아니, 미친, 손이 꼬였어. 아니, 여기서 서브. 아, 돌겠네. 뭐니? 그렇지. 그렇게만 해. 그렇지. 탁구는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야! 야, 저 네트가, 어? 네트가 너무 높은 것 같은데, 어? 저 네트 움직이는 거 아니야? 같은 에이아이에이아라고, 어? 가장 말이 안 통해? 같은 에이아이라고 지금 봐주는 거잖아, 어? 네트가 움직인다니까요? 진짜로. 그렇지. 아니야? Yes! 야, 뭐야? 아니, 아니, 공이, 공이 안 떨어지잖아. 이런, 그렇지. 아, 이게 네트. 아, 이거나 먹어라. 그렇지. 이것도 먹어라. 그렇지. 점점 쫄리지? 어? 쫄리기 시작했지? 어? 안 돼! 아, 점수가 이기고 있는데 안심될 수 없는 이 치열한 명경기. 아니, 진짜.
야, 왜 저게, 아니, 왜 저기, 아, 진짜. 아니, 이거. 아니, 이거 탁구, 탁구채가 이상한 건가, 이거. 어, 탁구채가 이상한 거, 이거. 그쵸? 그렇지. 넌 원래 그런 놈이어서. 원래 그렇게밖에 못해야 정상이라고! 하하! 봤냐? 너 이제 끝났어. 어? 이제 퇴근이 점점 가까워진다. 어? 긴장 타라. 어? 아! 아! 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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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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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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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집에 간다. 퇴근하자! 안 돼! 퇴근 제발 나 좀 퇴근 좀 시켜줘. 그만하고 싶어, 탁구. 미친. 탁구 좀 그만하게 해줘. 야, 탁구 좀 그만하게 해달라고. 어, 이제, 어? 막 한 바퀴 도는 막 그런 재주까지 부리는 거야? 미친, 저 뭐야? 저 왜 저래? 맨날 터졌나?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요. 나 잘하고 있어. 나 잘하고 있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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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아니, 이거 오늘 안에 끝납니까? 아, 미치겠네. 그렇지. 어휴, 진짜. 오늘 안에 끝날 기세가 안 보이네. 끝이! 오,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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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아! 아니, 진짜 좀, 그만 좀 해. 어? 적당히 좀 하라고. 어? 사람이, 어, 적당히를 몰라, 적당히를, 어? 아니, 진짜, 아, 맞다. 나 사람 아니지? 어? 적당히를 몰라. 아씨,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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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아, 전 안 될 것 같아요. 저를 두고 가세요. 난 안 될 것 같아. 어? 아, 됐어. 갑시다. 그렇지. 그렇지. 봤냐? 이게 나의 갈고 닦은 탁구 실력이다, 이 말이야. 너 같은, 어? 인공지능이 뭘 알겠어, 어?
네? 아니. 그렇지. 어? 삼 점 지금 앞서가고 있어요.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여유 있어. 그렇지. 사 점, 사 점, 사 점 앞서가죠. 사 점 앞서가요. 좋아. 뭐야, 미친놈이. 야, 미친, 이게 뭐야. 어, 야구해? 혼자? 아니, 적당히 높게 쳐야지. 저 뭐야, 미친. 아, 서, 서브. 아. 아, 정말. 지금 따놓은 점수 다 까먹네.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자식이 말이야. 어? 사람은 말이야. 어? 성장하는 거라고. 아니, 미친. 어, 너 탁구채로 안 맞아봤지? 어? 야, 진짜. 아. 야, 이게 왜 내, 아니, 이게 네트로 왜 맞아? 아니. 그렇지. 어? 일단 적어도 제가 앞서가고는 있어요. 계속. 굉장히 변화했죠, 지금. 각성했어요, 각성했어. 지금 탁구의 신이 왔어. 그렇지. 어허, 좋았어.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야, 우, 아, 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이 점 앞서고 있어, 이 점 앞서고 있어. 그렇지, 어? 봤냐? 일 점만 더 내면 이기죠? 그렇지! 어머님, 제가 해냈습니다. 제가 드디어, 드디어 해냈습니다. 인간 승리. 아, 이것이 바로 인간 승리다. 아, 드디어. 어우씨, 몇 번 했죠, 지금? 와, 이거 하나 이기려고 지금. 아니. 아무튼, 이렇게. 아, 일레븐 테이블 테니스 VR 한번 해봤어요. 아니, 이거 다. 그러면은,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바이바이.